2026년형 대한민국 해군 대조영함 DDH-977은 첨단 기술과 강력한 전투 능력을 결합한 차세대 구축함으로 대한민국 해군의 대양 해상 작전 능력을 한층 강화하는 주력 함정입니다. 외형부터 살펴보면 전장과 전폭의 균형 잡힌 설계가 인상적이며 스텔스 성능을 높인 함체 디자인이 적용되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했습니다. 회색 계열의 함체와 매끈한 외곽 라인은 위장 효과와 현대적인 이미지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함교와 전투정보센터는 첨단 전자 장비로 가득 차 있으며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통합 제어 시스템이 승조원의 작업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생활구역은 장기 작전에서도 승조원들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침실, 식당, 체력 단련실까지 최신식으로 개조되었습니다. 특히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한 설계로 함내 생활 환경이 이전 세대 함정보다 훨씬 쾌적합니다. 성능 면에서 대조영함은 다목적 전투 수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강력한 대함, 대공, 대잠 무기 체계를 갖추고 있으며 최신형 함대공 미사일, 함대함 미사일, 함포, 그리고 어뢰 발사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또한 장거리 레이더와 첨단 센서를 통해 표적 탐지 및 추적 능력이 비약적으로 향상되었습니다. 함미에는 헬기 착륙장이 마련되어 있어 해상 작전의 범위를 넓혀주며 SH-60 해상작전 헬기를 운용할 수 있어 대잠전 능력 또한 강화되었습니다. 추진 시스템은 최신형 가스터빈 엔진과 디젤 엔진을 결합한 CODOG 방식으로 최고 속도는 약 30노트에 달합니다. 이로 인해 신속한 전개와 기동이 가능하며 장거리 항해에서도 안정적인 운항이 보장됩니다. 최신 자동화 시스템 덕분에 소수 인원으로도 함정 운용이 가능해져 인력 효율성 또한 높아졌습니다. 가격 측면에서 보면 대조영함은 약 6,500억 원대의 건조 비용이 소요되었으며 유지 보수 및 업그레이드 비용까지 고려하면 상당한 투자 규모를 자랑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전투력, 생존성, 그리고 장기적인 작전 효율성을 제공하기 때문에 해군 전력 강화 차원에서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으로 평가됩니다. 종합적으로 2026년형 대조영함은 첨단 전자장비, 우수한 무장체계, 뛰어난 기동성과 생존성을 고루 갖춘 대한민국 해군의 핵심 자산입니다. 미래 해양 전장에서 그 존재감은 더욱 커질 것이며 해군의 전략적 작전 수행에 있어 없어서는 안 될 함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함정이 펼칠 활약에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